자, 그 후액와에서 보게 되면요, 겨드랑이 뒤쪽에서 보게 되면 겨드랑이 뒤쪽하고 상완하고 연결되어 있는 작은 근육이 두 개가 있습니다. 요 하각에서 연결되어 있어서 예, 앞쪽으로, 예, 앞쪽에 대결절 방향으로 들어가는 게 이제 대원근이고, 그 다음에 요 하각하고 견봉으로 봤을 때 약 삼분의 일 지점서부터 시작을 해서 후방, 대, 그, 저, 상완 골두의 후방으로 붙는 게 소결절입니다. 요렇게 근육이 형성되어 있다고 보면 되겠네요. 자, 요 근육들과 이 근육과 상완에서 올라오, 올라와서 관절와, 관절와의 하수 쪽으로 붙는 근육이 서로 이렇게 교차해서 만드는 공간이 있는데, 거기를 장사방 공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고 여기 때문에 대강 요 정도가 이제 장사방 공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장사방 공간을 통해서 액와신경하고 상완 회선동맥이 내려가기 때문에 만약에 아탈구된 상태, 그러니까 이렇게 거상을 시킨 상태로 있게 되게 되면 요 공간이 좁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팔을 들고 오래 일을 하게 되면 중력 때문에 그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것도 있지만 요 상완으로 나가는 동맥이 요 장사방 공간에 눌려가지고 혈액순환이 더 안 돼요. 이렇게 되면 통증이 생기고 쥐가 나고 그 다음에 감각이 어려워지게 됩니다. 그것이 이제 계속 반복되게 되면 이완된 상태로 계속 이완된 상태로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완된 상태로 있다 보면은 결론은 이제 근육에 혈액순환이 되지 않아서 예, 근육에 반흔이 생기게 되고 또 석회화가 생기게 되면서 나중에는 이제 그 팔 운동에 제한이 나타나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소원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있는데, 소원근은 상완 골두를 잡고 있는 근육이라 상완이 아탈구 되는 걸 방지하는 역할을 하는데 그 역을 못하게 되면서 쉽게 얘기하면 오십견, 회전근개 손상 또는 뭐 동결견, 이게 다양한 이름의 형태로 예, 근기능 장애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예, 무조건 뭐 마사지를 해야 되지만 만약에 손님이 와서 겨드랑이 뒤쪽으로 통증을 나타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자, 하각하고 견봉 사이 가운데쯤, 가운데쯤에서 예, 이 소원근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그 부위를 갖다 이렇게 눌러보게 되면 비교적 많이 아픕니다. 여기를 그 한방에서는 예, 그 견정혈이라고도 합니다. 예, 수양명 소장경의 이제 그, 그 혈자리라고 이렇게 예, 하는데, 예전에도 이제 팔을 올리고 생활을 많이 하면서 예, 여기에 문제가 있었겠죠. 그래서 팔 운동에 제한이 나고 통증이 나타나니까 아마 그런 혈자리가 예, 지어진 것 같습니다만, 지금은 소원근의 압통이에요. 그러니까 요, 여기를 눌러봤을 때 동전 사이즈만큼 아프다 해서 동전 통증이라고 하는데, 여기를 눌러 봤을 때 비교적 아프다 그러면 장사방 공간까지 연결이 돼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장사방 공간도 함께 이완을 시켜야 돼요. 장사방 공간을 찾는 것은 요 하각하고 견정 사이, 여기서 상완 골두 아래쪽입니다. 그러니까 동전 통증하고 큰 차이가 없어요. 이렇게 여기를 풀면 돼요. 자, 소원근은 극하근, 그 다음에 대원근, 후삼각근 이런 것들이 같이 있어가지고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찾아가는 그 이렇게 위치를 잘 찾아서 마사지를 해야 되고요. 소원근은 외회전을 하는 근육이기 때문에 내회전을 시키게 되면 소원근은 일단 늘어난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내전 상태에서 외전을 시켜가지고 여기 상완 골두하고 견관절이 만나는 관절와 하순 부위에 포인트를 주고요. 예, 요 견봉에서 액와 주름 방향으로 예, 주두를 이용해서 딥 슬라이딩을 하시면 됩니다. 주두를 요 포커스 관절와 골두 바로 밑에다가 위치를 하고요. 압을 준 상태에서 마치 슬라이딩 하는 느낌으로 액와 주름 방향으로 빠지는데 완전히 빠지지 말고요. 빠지는 느낌으로 약간 슬라이딩만 합니다. 자, 요렇게 하게 되면은 소원근의 압통하고 장사방 공간을 유착시키는 근육군들을 다 동시에 이완할 수 있으면서, 예, 그 다음에 소원근, 대원근이 스트레칭이 됩니다. 자, 너무 한쪽으로 이완된 상태로 긴장을 오래 하게 되게 되면 역시 마찬가지로 텐션이 생겨요. 그래서 반대로 내추럴한 상태에서 놓고요. 그 다음에 요 하각하고 견봉 사이라고 느껴지는 그 부위, 가운데 부위, 예, 그 가운데 부위에서 골두 방향, 그러니까 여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이제 대원근이 있고 여기 피하 지방이 있다고 봐야 됩니다. 바로 요 위에요. 자, 위에서 이번에는 압을 줘서요. 압을 줘서 겨드랑이 방향으로 슬라이딩 하는데 이때 내회전을 하면서 압을 역으로 갑니다. 내회전을 해서 내회전한 팔은 시술자 방향으로 당기고 압은 반대로 슬라이딩을 합니다. 자, 이 지금 슬, 그 슬라이딩 하는 것은 압을 지속적으로 줘서 장력을 유지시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스트레치를 통, 통해서 그 장력에 저항하면서 장력을 발생하는 거죠. 그러니까 장력이 그 더블로 이중으로 발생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밖에서 만져지는 근육은 그냥 이렇게 마사지를 통해서 충분히 이완이 되지만 약간 심부에 있고 압통점이 숨겨져 있을 때는 포커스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위치를 잘 잡으셔서 그 다음에 압을 줘야 효과적인 치료를 할 수 있어요.
자, 내회전 상태에서 늘려놓고 그 다음에 이 골두에서 겨드랑이 방향으로 마사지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내추럴한 상태에서 그대로 놓으시고 골두 후방에서 압을 주고 그 다음에 내회전한 상태에서 지면에 밀착된 상태로 슬라이딩을 하고 압은 반대로 내려가서 서로 역작용을 시키게 되면 대원근, 소원근이 이제 동시에 유기적인 그 스트레칭이 일어나게 돼요.